우리는 어떤 일을 계획하고 또 그 계획된 그 일들은 결국은 그대로 진행하게 됩니다. 다시 해서 일을 이루는 그 과정 속에서 미리 계획을 세우고 또 그 계획 세운 것을 진행하고 진행한 것을 이루어 간다 말이지요. 그런데 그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 말씀 속에서 보면은 어, 살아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또 어, 인간을 창조하시고 어, 또 인간의 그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죄를 범하고 또 어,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율법을 내려주시고 또 율법을 지키지 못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이루시는 그 어, 계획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그대로 이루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났습니다. 금제단 네 뿔에서 이 음성은 천사의 음성이 아닙니다. 천사의 음성이 아닙니다. 제단에 있는 네 뿔에서 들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성막에서 보면은 네 그 제단이 있는데 제단의 크기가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가로 세로 오 미터 십 미터 이런 크기입니다. 바로 거기서 어, 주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또 번제 등등의 제사를 지내게 되지요. 근데 네 어, 귀퉁이에는 뿔이 나 있습니다. 그 뿔은 바로 권세와 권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뿔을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권세 있는 음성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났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은 권세 있는 음성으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이 음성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음성으로 들려주셨는데 이 음성은 거역해도 되는 거 아닙니다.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씀에 대해서 들어야 하고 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팔을 통해서 심판의 때를 알리시는 거예요. 심판의 때를 알리시고 또 음성을 통해서 심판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계획대로 심판을 이루시고 그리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그 일들은 계획하신 그대로 심판을 이루시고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여기서 큰 강 유브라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 유브라데 강을 얘기를 합니다만은 어, 현재 지명으로 어디라고 분명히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어느, 어느 곳에 어느 지명에 묶여 있냐 이런 의미보다는 결박되어 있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 어, 이 십사 절의 말씀을 그 해석하면 되는데요. 네 천사를 놓아주라. 결박된 에, 그 천사를 놓아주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어, 예수님이 준비한 에, 네 천사, 어, 이 천사는 결박당했어요. 그래, 결박당했다라고 하는 게 또 뭔가, 천사가 결박당했다는 게 뭔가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천사도, 천사도 예수님의 지시 아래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이 또 천사까지 다 포함해서 예수님의 지시 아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천사라고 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벗어난, 또 예수님과 상, 상관이 없는, 또 예수님을 초월한 천사가 될 수가 없단 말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지시 아래 있다는 사실을 결박당한 그 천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정하신 목적과 방향은 천사도 마귀도 그 어떤 존재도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천사에 대한 목적을 또 천사를 통해서 이루, 일을 이루시는 그 일들에 대해서 누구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또 어, 거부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계속해서 보았습니다마는 어, 무저갱이, 무저갱이를 열었을 때에 에, 거기에 연기가 나오고 황충이 나오고 하는 에, 그 과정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황충이 아무리 날뛰고 또 아무리 공격을 하고 에, 그리고 어, 믿는 사람들을 쏜다고 할지라도 어, 예수님께서 어, 범위를 정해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저갱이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께서 그 무저갱이에 들어오는 사람과 들어오지, 에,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않게 하시는 에, 그러한 그 선을 분명히 에, 그으신 것처럼 천사도 어, 예수님의 에, 그 지시 아래 있다는 거죠. 또 어떤 존재도 우리 예수님 앞에 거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에, 살아가면서 물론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의 역사를 믿으면서 천재, 천사의 존재도 어, 믿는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다 인정하고 이 말씀을 좀 해석하기가 난해하지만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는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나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지금 요한계시록에 진행되어지는 이 일들, 또 어, 들려주시는 그 말씀들 나와 상관이 없다. 그래서 나는 그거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나는 거부하겠다. 이런 말씀에 대해서 거부하겠다. 뭐 어, 믿으면 천국이고 믿지 않으면 어, 무저갱이다. 어, 지옥에 간다. 이 말을 나는 거부하겠다 라고 말할지라도 어떤 존재라고 할지라도 거부할 수 없어요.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선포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네 천사 그 년월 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아니 무슨 네 천사가 천사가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되었을까? 도대체 이게 뭔가? 이런 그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준비된 이 천사들의 모습을 보는데 그럼 누가 죽는가 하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심판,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심판은 이마에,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아니한, 다시 얘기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지 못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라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망이, 사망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일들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결박당했다가 풀려난 네 천사나 무저갱이에서 나온 이 마귀는 예수님이 허락하신 자 외에는 아무도 해할 수가 없어요. 천사나 또 사탄, 또 황충, 또 어, 마병대, 에, 우리는 야 이게 뭔가 이거에 에, 이, 이렇게 이렇게 거기에 의미를 둘 필요가 없어요. 이것들은 다, 다 예수님이 에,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만 활동을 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우리는, 에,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어, 대주어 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성경을 볼 때에 이 성경은 이해가 되고, 그리고 어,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심판의 무서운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이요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요 또 우리에게 복된 소식, 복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때와 방법을 정하시고 어, 다스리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위대하신 분이고 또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심을 고백하면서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가를 오늘 이 본문 말씀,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하고 어, 믿고 산다고 하는 것이 이처럼 큰 특권이 있음을 어, 확신하면서 요한계시록의 그 어떤 심판 속에서 무서운 이야기들이 무서운 이야기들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무섭지 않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나를 보호하신다고 하는 또 다른 약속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은혜 가운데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를 고백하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